순종하여 손을 내밀어 뱀의 꼬리를 잡습니다. 생각해 보십시오. 보통 뱀을 잡을 때 꼬리를 잡습니까? 머리를 잡습니까? 그렇죠. 저도 머리를 잡아봤습니다. 꼬리를 잡는다는 것은 자살행위입니다. 근데 꼬리를 잡습니다. 잡습니다. 그러니 뭐로 변했습니까? 다시 지팡이로 변했습니다. 여러분, 여기서 참 놀라운 사실 보지 않습니까? 그냥 하나님께서 지팡이를 뱀으로 만들었고 뱀이 지팡이 됐다. 단순하게 보지 마십시오. 여기서 정말 신비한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가 들어있습니다. 단순히 기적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어요. 즉 뭐냐면 모세가 직면한 두려움, 그 뱀은 사실 허상이라는 것이죠. 그 두려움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. 그 뱀이 우리한테는 너무 무섭고 회피할 대상처럼 보이지만 누가 뱀의 꼬리를 잡겠습니까? 잡아보니 아무것도 아니네. 다시 지팡이로 돌아오네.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건 아무것도 아니네. 오히려 믿음으로 붙잡을 때 참된 하나님의 진리가 보인다는 것입니다. 두려움은 허구입니다. 속지 마십시다. 우리 함께 우리